자, 요거는 팔월 십사일 날, 어, 아니죠. 요게 팔월 십구일 날 매매했던 거 복기. 우리 교육생들을 위한 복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그냥 요 시점부터 좀 해볼게요. 이게 시간대가 없어서, 어, 일단은 그냥 해볼게요. 이때 당시에는 멀티 차트가 육십 분 봉은 당연히 매도 신호, 그 다음에 음운, 그 다음에 삼십 분 봉은 매수 신호가 있었고 음운 이렇게 돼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매수 신호의 음운 이렇게 됐죠. 결과적으로 몇 대 몇입니까? 사 대 이. 사 대 이로 일단은 매도가 그나마 괜찮죠. 음흠. 매도 대응. 즉 저는 이날 일봉상으로도 각도가 완전히 꺾이고 있었고 캔들상. 음흠. 다만 여기서 살짝 이렇게 반등이 온 거는 일봉의 십일선을 맞고 이렇게 조금 반등을 한 거고, 하지만 요 시점에서는 사 대 이로 매도가 우세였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위에서 그 저항선을 그때 매매할 때 찾아본 게 여기 상단 삼십 분 봉상 여기 상단, 이 상단이 그때 당시에 요 시가, 시가 라인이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매도, 그러니까 아니 음봉을 확인했었고, 요런 음봉들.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내가 예측한 어떤 저항선이 있을 텐데 그 저항선이 확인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저항 맞았다. 이거는 이렇게 캔들로 음봉이 있죠. 아, 그러면 이거는 어느 정도 저항이다. 그래서 요때 당시에 매도로 제가, 어, 한 계약 들어가 있는 상태였죠. 그래서 이렇게 이, 이해를 했고, 이건 아마 미장 전일 거야. 이거 미장 전이라고 해놨잖아. 그래서 미장 전까지는 위아래 박스 대응도 가능하십니다 라고 제가 멘트 날렸었고, 약간의 혼조가 있을 수도 있다. 하지만 워낙에 일단은 일봉의 흐름을 봐서도 그 다음에 구름대 다 의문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근거해서 여기 저항선 하나 찾은 거, 어, 여기에서 매도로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저는, 어, 이날 그 멘트 날릴 때도 이거는 전체적으로 봐서는 매도가 조금 더 우세할 것이다. 음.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좀 더 확신하게 하는 건 이제 삼 분봉에서 구름대가 바뀌어야 돼. 이거 삼 분봉에 이거 아직 양운이었잖아. 그러니까 여기 기준선 맞고 또 요만큼 또 올라간 거란 말이야. 아무튼 이 구름대가 만약에 에, 사라져. 어? 양운이 사라지고 음운이 나온다면 이거는 더 강력한 또 신호가 될 수 있었죠. 그래서 이건 아마 미장 직전일 거야. 항상 쌤은 미장 직전까지만 하고 한 열한 시쯤에 나오는 파동 다시 확인하는 어, 그런 또 원칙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사이에는 뇌동매매 많이 흔드는 케이스가 더 많단 말이야. 물론 아쉽게도 그냥 미장 시작하자마자 무조건 막 어떤 이유 때문에 팍팍팍 내려가면 정말 아쉽기도 하지만 우리는 목표가 매일매일 수익 마감이기 때문에 이렇게 잠깐 미장 전까지만 하다가 조금 끊어주는 것도 어, 뇌 건강에, 정신 건강에 좋을 수 있다. 네, 어, 이거 뭐냐. 네, 그래서 그렇고 좀 진행을 해볼게요. 그쵸. 여기서부터는 이제 에, 의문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이 시간대가 없어갖고 참 그러네. 자, 요 시점에서는 삼십 분봉의 매도 신호로 돌아섰죠. 그럼 뭐야? 확률이 더 있다는 거 아니야. 유일하게 지금 요거 매수 신호 요거 하나 뜬 거 요거, 즉 요 시점만 따지고 보면 오 대 일이죠. 오 대 일로 매도가 우세 중이었고 삼 분봉에서도 이제는 매수 물량이 소멸한 상태로 이제 매도 물량이 나타나는 거였죠. 예, 좋습니다. 좀 더 진행을 시키면 그렇죠. 이제 확실하게 매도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었고 이게 시간대가 없어서 에이. 아무튼 음흠. 이게 아직까지도 요런 멘트면 미장 전 아직 미장이 시작이 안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러면 사실은 요런 거야. 이제 주가가 이렇게 또 올라왔어. 뭐 이유는 매수 신호가 조금 있어서 그랬던 것 같은데 십오 분봉에 사실은 이제 봐봐. 여기 기준선 내가 선을 거놨었죠. 이렇게. 자, 여기에 저항이 걸릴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요거 매도 신호 들어왔고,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때려도 돼요.
매도로. 근데 아마 이게 미장 바로 직전이었을 거야. 그래서 그냥 좀 내비뒀었던 걸로 기억하고, 음, 조금 더 그냥 진행을 시키자. 음. 그렇죠. 이게 미장에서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상승했단 말이야. 그 근거는 십오 분 봉에서는 아직 매수가 조금 유지가 되고 있었고, 사실 또 이런 데서 또 들어가도 돼요. 아, 그래서 들어갔구나. 다시 지금 제가 그 매도 한 개 들어갔던 근거는 요거, 요 라인에서 또 음봉이 발생했잖아. 그러니까 들어가도 돼. 왜냐면 멀티 차트에서 우리가 분석한 결과 오 대 일로 매도가 유리했단 말이죠. 그래서 뭐 들어가는 거야. 그냥 조금 더 진행할게요, 이날은. 그렇죠. 그래서 쭉 해서 아마 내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먹었을 거야. 그래서 오백삼십만 원 정도 됐고, 그래서 요거가 어디 갔니? 요 당시에 또 분석을 해드렸던 거는 그렇죠. 이거 뭐 다 이제 매도로 완전히 다 돌아선 상태고, 다만 일봉상 십일 선에서 좀 지지하는 현상이 있어요. 아까 계속 얘기했던 요거. 요 놈이 계속 그 요 놈 맞고 이렇게 푹 튀어오르는 현상이 계속 발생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멀티 차트 모두 이렇게 매도 방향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삼 분봉에서 제가 이렇게 매도 추세로 대응하세요 라고 멘트를 날렸고, 이날은 뭐 복귀가 할 게 별로 없죠. 그냥 아마 제가 계속 매도 때렸을 거예요. 그래서 하다 보면 음, 좀 매도 또 때려서 어? 어디 갔니? 어, 뭐 여기서도 아마 어디 갔어요? 아, 오케이. 자, 여기 또 어딘가에서 아마 이런 데서 아마 또 들어갔을 거야. 아, 요런 데서 들어갔을 거야. 그래서 아마 쭉 이렇게 내려가고 전저점에서 양봉 나오자 아마 제가 그냥 또 끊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또 육백 정도 됐었고, 이런 날은 매매하기 편하잖아. 어떤 날 멀티 차트를 보니 이거는 육 대 영이다. 음, 육 대 영. 어? 이거 카운팅 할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그렇죠? 육 대 영이다. 그러니까 올라오면 때리고 올라오면 때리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뭐 무난하게 예, 되실 겁니다. 뭐 별다른 일이 있었나? 아, 또 칠백 이렇게 늘어난 거 또 아마 위에 올라와서 또 한 번 더 더 때렸을 거야. 아무튼 뭐 이런 날은 올라오면 때리고 올라오면 때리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아, 여기에도 한마디 했구나. 저점에 영매 가능하다라고 제가 써놨어요. 그거는 똑같은 원리야. 요렇게 키움증권에서 어, 보여주고 있는 지지저항선, 피봇 지지저항선, 여기를 다 뚫었죠. 음, 이 차까지 뚫었어. 되니? 이 차까지 뚫은 상태에서 이럴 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뭐예요? 아, 이거 too much다. Too much로 내려왔다. 이 상태에서는 일봉상 이렇게 걸리는 거 확인하는 거야. 여기 이십일 선이 걸려. 되니? 어, 그래서 아마 저점에서도 역매가 좀 가능해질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고, 다만 이날은 아마 또 제가 아마 그 충분히 수입을 올렸기 때문에 아마 아, 그런 관점에서만 음? 얘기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아마 매매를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거 수익 마감이라고 아마 하고 저는 쉬었을 거라고 보는, 아, 그때 그렇게 기억하고요. 항상 우리가 이런 거 조금 어, 유념해 하셔야 됩니다. 키움증권에서 그냥 마지막으로 공부할 것만, 키움증권에서 제시하는 피봇 지지 저항선을 뚫었어. 밑으로 뚫던 아래로 뚫던, 뚫은 다음에 역매를 하고 싶다면 지지 저항선을 찾아야 되는데, 뚫고 나서 일봉상 걸리는 첫 번째 여기 이십일 선, 그렇죠. 이거 이십일 선 맞고 이거 조금 이렇게 이거 맞자마자 이렇게 올라간 거야. 이게 됐니? 이게 맞자마자 올라간 게 몇 틱이야? 거의 삼백 틱이네. 이게 됐니? 어, 요런 것들을 좀 어, 점검한다. 되니? 그래서 만약에 매도로 출, 치려면 이젠 조금 조심해야 되겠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지지 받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니까 이 시점부터는 아, 매도로 치는 거는 조금 자제를 해야 되겠다. 이게 됐니? 뭐 요 정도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정도 복기를 좀 하고, 어, 더 내려갔네요. 그렇죠? 이게 더 내려가더라도 이 더 내려가더라도 이게 꼬리를 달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투마치로 내려갔고 이거는 꼬리를 다는 겁니다. 아니면 이제 매매를 그만해야지. 이게 이게 투마치고 이게 다시 상승, 약간의 반등은 올 수도 있겠다. 어, 요런 것들은 좀 유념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어, 요거 복기는 요 정도로 하고, 물론 모든 차트라고 하는 게 에, 분석한 대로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죠. 예를 들어 뉴스에서 강력한 어떤 이슈들이 어, 발생했단 말이야. 어, 뭐 어떤 큰 전쟁이 일어났다든지 아니면 뭐 연준의 어떤 금리 발표에 있어서 어떤 큰 영향을 받았다든지, 그러면 뭐 어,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 하루 종일 그냥 그 one-way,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나올 수 있는 one-way장, 그냥 끝까지 마감 전까지 차트 다 붕괴시키고 뭐 이런 거 아무 의미 없고 계속 뭐 내린다든지 계속 올린다든지 항상 그런 것도 있을 수는 있는 거니까. 얘기됐니? 다만 제가 이제 복기 차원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too much에 대한 근거, 이걸 다 뚫었고 그 다음에 나오는 이런 이평선들, 아, 아니면 뭐 여기 아마 이거 제가 여기는 전에 있었던 어떤 양봉이나 지지됐던 부분을 마지막으로 아마 표시를 요렇게 해둔 거였을 거예요. 얘기됐니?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서 어, 여러분들이 좀 매매를 하시면 조금 더 근거를 가지고 매매하는 거니까 어, 그렇게 정리하고 요거 복기는 여기에서 마칠게요. 항상 우리 멀티 차트들을 분석해서 삼 분봉에 대입해서 우리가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네.